네, Osaka 가는 날 아침입니다. 이제 방금 차에 시동 걸었고요. 인천국제공항에 왔어요. 아, 공항 진짜 오랜만에 와요. 게이트 도착했는데 연착 메시지가 왔습니다. 무려 50분이나 연착. 밤이에요. 원래는 해가 있을 때 왔어야 되는데, 뒷좌석에서 애기가 발로 계속 차가지고 너무 힘들었네요. 평일에 와서 그런지 아직 공항은 좀 이렇게 한산한 것 같네요. 외국 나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 그치, 아날로그의 나라답게 직접 다 그 어플로 만든 QR코드를 이제 체크를 해주고 사람이, 그리고 이 파란 종이를 받았어요. 헬스 카드래요. 그래? 짐도 찾았고 이제 숙소로 가볼게요. 2층으로 올라와서 하면 철도라고 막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 철도에서 그 빨간색 난카이 모시기 레일 그걸 찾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라피트라는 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구매를 하면 QR코드를 이제 카톡으로 보내주고, 그리고 설람 이제 그거를 보여주면 표로 바꿔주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빨간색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보이네요. 저거다, 저거. 맞아. 그럼 이제 라피트를 발급받으러, 맞네. 난카이, 그죠? 라피트 발급받으러 갔다 올게요. 라피트 그거를 이렇게, 네, 했어요. 표예요, 표. 이 남바에 못 미치는 벤가차야라는 곳이에요. 여기야. 천하 모시기. 이건가 봐요. 철인 28호를 모티브로 만들었다고는 얘기를 들었는데, 일단 번호는 33번.
뭐요? 네, 여기서부터는 음성이 날라가서 음성만 다시 녹음을 할게요. 텐가차야 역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내려가면 이쪽에 텐가차야라고 그 역 플랫폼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글맵을 켜고 제가 숙소로 먼저 찾아가는 게 먼저여서 짐이 이날 엄청 무거웠어요. 제가 캐리어를 들고 온 게 아니고 끌고 온 게 아니고 어깨에 메고 오는 것만 두 개를 메고 왔더니 기동성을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가져왔거든? 근데 완전 실패였지. 그래서 왔는데 역 주변에는 사실 뭐 그렇게 크게 뭐가 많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뭐 편의점 종류, 그리고 음식점이 뭐 역 맞은편에 양옆으로 해서 좀 몇 개 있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제가 숙소까지 가는 모습 간단하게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이 많이 비기 때문에 음성이 비는 부분에는 부득이하게 배경음을 좀 깔아서 심심함을 좀 달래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네, 이렇게 해서 진짜 힘들게 굉장히 꼬불꼬불 많은 길들을 이렇게 돌고 돌아서 이날 어깨가 진짜 아팠어요. 발도 막 아프고. 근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찾아왔어요. 찾아왔고 이제 알려주신 비밀번호, 에어비앤비 사용했는데 알려주신 비밀번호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03호에 묵었고요. 그 비밀번호를 알려주신 거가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현관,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전에 그 자물쇠 여는 비밀번호예요. 자물쇠 열면 이런 식으로 열려요. 열고 저 안에서 있는 저 작은 키로 실제 문을 <laughs> 다시 여는 거야. 아니 그냥 디지털 도어락을 하면 될 텐데 아날로그의 나라답게 이런 식으로 문을 준비를 해놨더라고요. 지금 보이는 곳은 화장실하고 세탁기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화장실. 아, 저쪽은 세면대였다.
그리고 여기가 침실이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 곳이었어요. 에어비앤비 평점이 5점 만점에 4.95였거든요. 굉장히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위치만 빼고는 아주 다 좋았던 것 같아요. PC가 있었어. 그리고 배가 고파서 이제 나왔습니다. 나와서 이제 맛있는 곳으로 이제 다시 한번 찾아가 보려고. 이날은 번화가까지는 안 가고 그냥 이 역 주변에 있는 곳에서 그냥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로컬들이 되게 많은 곳에 가보고 싶었어요. 왜 첫날이니까 막 떨리고 막 이러잖아. 그래서 일단 나가보도록 했습니다. 막 골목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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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막 나오면요. 저렇게 막 불들 켜져 있는 곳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 무슨 말을 했는지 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아무튼 약간 저런 식으로 호프집들 위주로 좀 많이 늦은 시간까지, 늦은 시간이라고 해봐야 8시 한 9시도 안 된 상황이었는데 이 당시에도 굉장히 닫은 곳들이 더 많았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100엔, 그러니까 100엔으로 뽑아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돈으로 현재 이제 930원 정도 하죠. 자판기가 굉장히 잘 돼 있는 나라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걸어가니까 이제 이렇게 방금 봤던 곳은 이제 튀김, 그리고 여기는 중국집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시장 골목이에요. 시장 골목. 시장 골목 쪽으로 통해서 이제 역 주변에 먹을 곳으로 한번 찾아볼 거예요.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로손 편의점 있었고요. 대부분 다 닫았어요. 이게 시장에 있는데도 8시 20분 찍혀 있었는데. 그리고 지금 여기 코너에 역 입구 코너, 역 입구 쪽 그 도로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선술집이 있어. 진짜 서서 먹는 술집이라 선술집이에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타겟이었고, 두 번째, 세 번째는 혹시 또 뭐가 있나 살짝 봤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가 또 있는지 조금 더 보려고 했어요. 내 구미를 당기는 것들이 있는지. 이거 봐, 아저씨들 막 나와서 일 끝나고 술 한잔 딱 하고, 회사 동료들이랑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하고, 딴 게 뭐가 있을까 하고 이제 봤는데 사실 딱히 구미가 당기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집은 약간 우리나라에도 있을 것 같은 이자카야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가보다가 세븐일레븐에서 먹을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세븐일레븐까지 가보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 코너에 선술집이라고 돼 있던 데 와서 메뉴판을 봐도 모르겠는 거야. 파파고 사용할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생맥주 하나랑 그냥 아무거나 한 3개만 시켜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번역하는 것만 되는 것만 알아가지고 이 당시에는 그래서 3개 아무거나 달라고. 그리고 항상 이제 그 들어가기 전에 이거 유튜브 이거 영상 쓸 건데 찍어도 되냐고. 네, 물론 그냥 대충 뭐 카메라 이데스까 그냥 막 이러면서 들어갔어. 오케이 뭐 아니면 뭐 오케이 떨어지지 않는 데는 안 찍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찍어놓고 조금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제 제일 처음으로 나왔던 게, 그러니까 물론 메뉴 내가 고른 거 아니야. 그냥 여기서 뭐 맛있는 거 아마 뭐 제일 비싼 거 주셨겠지. 뭐 일품 막 이런 거. 여기 보면 그 제일 처음 나왔던 게 요거예요. 무슨 고등어 간장절임 같은 건데 맛있더라고요. 되게 약간의 비린내가 살짝 나. 아주 살짝 나. 아주 살짝 나는데 술안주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짭조름하면서 달달하면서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뭐 그 점원들이 막 와서 막 이거저거 설명도 해주고 뭐 소스를 어떻게 해라 뭐 저런 막 정말 손으로 막 이렇게 눌러주잖아. 막 얘기해주잖아. 그래서 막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하는데 내가 일본어를 1도 모르니까 일단은 그냥 주는 대로 먹어야죠. <laughs> 또 이따가 돈 내라 그러면 내라는 대로 내야 돼. 하여튼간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요거 이제 나왔었고, 그 뭐 무슨 얘기를 막 했던 것 같아, 먹으면서. 근데 이게 영상이 음성이 다 날라가서 알 수가 없어요. 저렇게 해서 일단 먹어봤고요. 비린내가 살짝 났지만 맛있었다. 맛있었고. 네, 얼마 지나지 않으니까 이렇게 나머지 것들이 또 이렇게 나왔어요. 튀김은 막 다 먹고, 그리고 이제 무슨 생선가스 같은 게 나왔는데요. 손바닥 뭐 정도 크기밖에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되게 하나도 안 느끼하고 바삭거리고 맛있었어요. 도진 시진 파파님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요거 이제 먹으면서 이제 생맥주랑 이제 같이 이제 먹었었던 거 먹었고, 첫날 그래서 그냥 선술집 아무데나 갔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생맥주랑 이렇게 그 튀김 종류 2개, 그리고 뭐 약간 뭐 장조림 같은 거 맛있게 잘 먹었고요. 금액은 우리 돈으로 대충 뭐 한 23,000원, 4,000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별로 안 비쌌어. 그리고 이제 근처에 이제 또 혹시 뭐가 있나 싶어서 잠깐 보다가 보니까 이제 한솥도시락 같이 도시락집 요런 거 있었고, 역시나 자판기는 vending machine은 엄청 많아요, 진짜. 뭐만 하면 한 블럭에 뭐 보통 한 못해도 한 개씩은 다 있지 않을까? 거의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어떤 Chinese 레스토랑 아니네, 뭐 류엔이라고 써있네. 아, 그리고 일본에 또 생각보다 초밥집이 많지 않더라고. 찾아서 가야 돼요. 네. 나는 그냥 동네마다 엄청 많을 줄 알았거든, 우리나라 같이랑. 그렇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일단 뭐 대충 보고, 뭐 밤도 늦었고 아직 짐 정리도 풀지도 않았었어요. 저거 사진 찍을 때 이제 저녁 먹으려고 잠깐 나온 거라 이제 뭐 남바라든가 도톤보리 뭐 이렇게 유명한 그런 곳은 안 가고 그냥 집 근처에서만 이렇게 한번 잠깐 구경해보고 이제 숙소로 다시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첫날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은 웬만해서는 그냥 편집 없이 그냥 그대로 배경음악 깔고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이제 제가 있던 곳이 그 관광지가 아니고 주택가 단지여가지고 굉장히 조용하고 뭐라 그래야 될까? 그냥 진짜 사람 사는 곳 그런 곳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먹으러 다니고 뭐 이러기에는 좀 별로예요. 네. 그리고 좀 일찍 닫고. 제가 이걸 또 찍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뭐 사이렌이 울려서 찍었나? 아마 이랬던 것 같아요. 지금 이 경찰차 막 그 소리 나는 거가 원래 있었으면 들렸을 건데 주취자였나? 아무튼. 그리고 술 마시고 정신 잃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길바닥에 되게 많아요. 네, 그건 좀 깜짝 놀랐어요. 네, 편의점 로손 들려가지고 먹을 거는 좀 이렇게 사고요. 물이랑 뭐 이런 것들, 라면 종류 뭐 이런 것들 사가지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아, 그리고 요 주차장, 일본 주차 문제 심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시간으로 끊는 주차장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주차장 근처에는 항상 거의 한 250% 확률로 이렇게 저게 있어요.
자판기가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한 블럭만 가면 주차장이 아니더라도 자판기가 있어요. 자판기의 나라예요, 진짜. 그리고 뽑기의 나라. 가챠, 자판기, 그리고 또 뭐더라? 빠찡코, 그리고 빠찡코 말고도 또 뭐 카드 게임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우리나라 왜 옛날에 드래곤볼 같은 거나 이제 NBA 카드 같은 거 있죠. 그런 카드를 이렇게 그 게임 머신 슬롯에다 이렇게 딱 대면은 그걸로 막 이렇게, 아무튼 그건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고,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첫날은 이렇게 좀 조용하게 비교적, 예, 까불지 않고 첫날은 그냥 이렇게 조용하게 잘 보냈습니다.